안녕하십니까, 예. 지는 예, 부산 꼴통통통통 통통, 예, 꼴통할배라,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는 지금 오늘 요 동네입니다. 동네 앞에 보이시는 저 동래역 전철, 부산 일 호선 동래역 전철역이고, 어, 저 직진해서 내려가면은 저 동네 저 로타리가 나옵니다. 동네 시장 가는 길이고, 지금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북구 쪽으로 넘어가는 그 만덕 터널이 나오는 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동네, 아니, 동래역 전철역인데 사 호선, 예, 사 호선 동래 전철역입니다. 앞에 저 노란 건물 저거는 일 호선 동, 동래 전철역이고, 예, 요거는 사 호선 동래 전철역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동네에, 동래 전철역에 바로 부-, 옆에 붙어 있는 그 내성중학교, 어, 내성중학교라고 조금 역사가 있는 중학교입니다. 그 내성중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 또 어떻게 또 우리 시청자님들 중에 보실 분이 또 있을 것 같, 계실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그 내성중학교를 한번 탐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내성중학교 졸업하신 분들 학교 길은 아실 거예요. 어, 그 뭐 졸업한 지 한 십 년? 지금 제 생각으로 지금 이 분위기는 십 년, 십오 년 정도 되신 분들은 변화는 거의 없을 겁니다. 아, 이 십오 년도 제가 보기에는 변화 없을 거고, 한 삼십 년 정도 되신 분들이야 좀 보면은, 아, 뭐가 좀 변했네 하지. 여기는 어차피 그래 큰 변화가 없습니다. 옛날부터 이랬기 때문에. 이 동네 중학교가 저 동래역 대각으로 사선으로 저 반대편에 동래 중학교가 있습니다. 부산에서 요 동래구 바닥에서는 그래도 동래 중학교, 내성중학교 많이 좀 알아주는 편입니다. 뭐 부산 분들은 아실 거예요. 동래중학교, 내성중학교, 어, 막상, 막상막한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그래도 동래중학교가 한끝발 좀 안 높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도 동래중학교가 역사가 조금 더 깊을, 깊은 거로 제가 알고 있고, 근데 이제 동래중학교는 동래고등학교라는 연간, 연간 고등학교가 있는데, 내성중학교는, 이 내성고등학교는 또 저 엄청 멀리 있는데, 그 내성고등학교는 또 역사가 그렇게 깊지도 않아요. 알고 보면.
뭐 그래 좀 어째 뭐 내성중학교하고 내성고등학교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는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또 동래중학교하고 동래고등학교도 딱히 뭐 연관성 있고 그러진 않아요. 단지 이제 학교가 어, 붙어 있다는 거, 좀 많이 가깝다는 거, 그 정도? 음, 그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 어, 천구백사십칠 년 개교입니다. 내성중학교. 예, 천구백사십칠 년 개교니까, 어휴, 씨. <laughs> 저보다 더 오래됐네요. 어우, 저보다 이십 년이네. 이십 년 더 오래된 학교입니다. 어, 이거는 또 오늘 제가 처음 알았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개교면 어마무시하네요. 예, 대단한, 대단합니다. 죄송합니다. 내성중학교. 그 정도까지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뭐 내성중학교 출신 중에 좀 유명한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전혀 제가 아는 거는 없습니다. 아, 다행히 오니까 또 문이 열려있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내성중학교 정문 앞입니다. 예, 요 학교 푯말이 있고요. 어, 앞 옆에 다이소가 새로 생겼습니다. 옛날에는 이러지 않았겠죠. 자, 부산 내성중학교입니다. 역사와 전통이 꽤 깊은 학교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반듯하게 그냥 학교 본 건물 하나에 뭐 다른 저 다른 타 학교처럼 잡다구리하게 건물을 달아내거나 옆으로 뭐 증축하거나 공사를 한 흔적들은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뭐 잡, 저, 잡스러움이 전혀 안 느껴집니다. 역사와 전통을 굉장히 오래된 학교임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란 말이 맞나? 그 역사와 전통이 오래되면은 뭐가 좀 제 생각에는 그죠. 뭐가 좀 흐름에 막, 막 이것저것 막 갖다 붙이고 뭐가 좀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깔끔합니다. 그냥 막 딱 농구대 하나, 농구대 있고, 그냥 철봉 있고, 뭐 학교, 뭐, 예, 내성중학교가 운동부가 있나요? 학, 그, 저 축구장, 그 규격은 사이즈는 딱 나오게 운동장은 꽤 큰 편이고, 그 요즘 웬만한 학교는 가면은 전부 다 그, 그 뭐라 그럽니까, 그, 다, 그, 까는 거 있잖아요. 인조잔디나 그런 거를 많이 까는 편인데, 이 학교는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냥 오리지널, 혼또 오리지널 말 그대로 그냥 그 맨 땅에 그냥 운동장이네요. 아마 지금 여름 방학철이니까 학교는 조용하고 굉장히 어, 깔끔하게 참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말이 와 이래 버벅거리노.
제가 지금 방금 그 학원에 그 요리사 학원에 시-, 그 마치고 바로 나와가지고 좀 적응이 조금 뭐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햇빛도 너무 따갑고요. 자, 한번 쭉 돌아보십시오. <laughs> 저, 저쪽에 지금 수희 아저씨가 교단 저 앞에서 저를 쭉 째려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는 사람인고 싶어가지고. 자, 나가야 또 저 아저씨도 들어가서 또 쉴 거니까, 어, 이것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네 대우 아파트 적어도 한 이십 년쯤 된 것 같아요. 아, 예, 내성중학교 교과 같은 게 하나 있으면은 같이, 어, 올리면 한번 찾아봐 가지고 교과가 있으면 내성중학교 교과하고 같이 이렇게 엮어서, 그거 저작권 걸리려나? 어, 단독, 이거 내성중학교 단독 촬영이기 때문에 교과를 찾아가지고 교과하고 같이 한번 올려봤으면 참 좋겠는데, 옛날에 저는 성모여고 갔을 때 그때 교과 찾아가지고 같이 올려, 올려드렸거든요. 더 감흥이 더 좋죠. 그런 기분이 더 좋을 거 아닙니까? 만약에 내성중학교 졸업하신 분이 보신다면 교과하고 같이 이렇게 모교하고 교과하고 뭐 이렇게 같이 나오면 얼마나 보기 좋겠습니까? 자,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어, 고속, 이게 뭐, 이게 무슨 산업도로입니다. 우리 어릴 때는 여기를 산업도로라 그랬어요. 굉장히 넓었죠. 어릴 때만 해도 얘는 거의 고속도로처럼 그래 느껴졌습니다. 어, 지하도 들어, 차가 지하로 쑥 들어가고 막 희한도 안 했죠, 어릴 때는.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저 금정구 경부고속도로 타는 대로 쭉 올라가는 거고요. 지금 이쪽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쪽으로 차가 가는 길은 어, 교육대학교 쪽으로 거쳐 연산동으로 거쳐갖고 서면으로 시내로 나가는 길입니다. 자, 위에 보이는 저 길은 철, 지하철 다, 전철이 다니는 길이고요. 일 호선입니다. 예, 저기 지금 전철이 지나가고 있네요. 예, 전철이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부산 내성중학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루하루가 힘듭니다. 그죠? 다들 힘내시고 조금만 더 참고 견딥시다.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